가운데 함께 은혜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주신 말씀의 제목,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에스겔서는 처음 48장으로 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멸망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에 유다 백성의 역사 중에서 가장 암울할 때, 어려울 때, 그때 기록한 책이 바로 에스겔서입니다. 바벨론 포로가 된 유다 백성들은 많이 슬펐습니다. 자기 자신들을 돌아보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극진히 사랑하셨는데 예루살렘의 그 영광의 모습은 어디로 가고 그들은 이미 멸망하여 포로가 되어 전혀 생각지 아니한, 기대하지 아니했던 바벨론 땅에, 낯선 땅에 그들은 다다라 찬란한 바벨론 문명 앞에서 그들은 기가 죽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모습이 어디 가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셨는가? 바벨론 문명 앞에 기가 죽은 그들은 벨이라는 신과 모르닥이라는 신, 휘황 찬란한 신상 앞에 서 있으니 신앙의 혼돈도 왔습니다. 과연 이 영광 앞에서 하나님은 어떤 것이고 누구이고 우리와 무슨 관계가 있다는 것인가? 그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언약대로 애굽에서 해방시켜 인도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신데 하나님 어디에 계시는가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포로된 지 5년 만에 에스겔 선지자는 하늘문이 열리면서 하나님의 이상을 보게 될 때에 그는 얼마나 놀랐으며 얼마나 큰 위로와 소망이 되었겠는가. 그런 상황에서 워낙 낙심한 자들에게는 무엇이 문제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잘 될 거야, 염려하지 마라고 하지만은 그것이 큰 도움이 되지 아니할 때가 있습니다. 그럴지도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우리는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그 안에서 은혜의 기쁨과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하박국 선지자와 같은 찬양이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지적하는 내용은 무엇인가? 첫 번째, 마음의 우상인데 마음의 우상은 어떻게 형성되는가? 6절 같이 한번 우리 읽겠습니다.
에스겔 14장 6절, 그런즉 너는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우상을 떠나고 가증한 것을 떠나라. 고대에 있어서는 전쟁을 할 때에 신들의 전쟁으로 여겼습니다. 바벨론 포로로 잡혀온 자신들은 아직도 우상을 섬긴다는 것인데, 바벨론이 섬기는 신이 하나님보다도 더 크게 여겼기 때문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는 그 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볼 때는 바벨론 사람들이 믿는 신이 더 힘이 세다라고 생각한 것이죠. 이스라엘 역사에서 우상 숭배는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이어졌죠. 우상 숭배, 우리가 잘 아는 금송아지 우상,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 하나님의 언약을 받을 때에 40주야간 기다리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들을 지도하고 있는 아론은 금송아지를 만들어 이 금송아지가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신 우리의 신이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잠시도 참지 못하고 인내하지 못하는 인간의 모습, 본연의 그 모습, 인내하지 못하는 가운데 만들어내는 신들이 바로 우상. 그리고 금송아지 우상이 또한 열왕기상 12장에 보면 북이스라엘은 남과 북이 갈라졌을 때에 남쪽으로 내려올 수 없는 상황, 마음이 껄끄럽고 또한 다른 이유도 있겠지요. 사람들의 마음이 분산될까 봐서 아예 북쪽에 베델과 단에 제단을 쌓고 편리한 대로 그들이 섬겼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송아지 또한 우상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에스겔 선지자가 오늘 본문 이전에 8장에 보면 장로 70인이, 그러니까 성도들의 모든 대표가 되는 이들이 우상에 빠져 성전 북편에 투기의 우상을 세워 숭배하고 있는 이것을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진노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 가운데 영광이 떠나고 아직도 그들의 마음에 우상이 있는 것을 오늘 하나님은 에스겔 선지자에게 찾아온 장로 두어 사람에게 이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여전히 너희 마음속에 마음의 우상이 지금 있는 것, 있는 정도가 아니라 가득한 것을 너희가 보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마음의 우상이 무엇입니까? 3절에 보면 우상을 마음에 두어 두 주인을 섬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두 주인을 섬기고 세 주인을 섬기고 복잡하게 살아갈 때에 결국은 우리는 혼란에 빠지게 됩니다. 두 주인을 섬기는 것, 골로새서 기자는 탐심이 바로 우상 숭배다라는 것입니다. 탐심이 다른 것이 아니죠. 그것이 걸림돌이 되어서 자기 앞에 걸림돌을 둔 것, 마음의 우상을 세우면 결국 그것으로 인하여 내가 걸려 넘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4절과 5절에 보면 원하는 마음대로 하나님보다도 힘이 센 것이 있다면 내 마음이 언제로도 바뀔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바로 마음의 우상인 것입니다. 좀 더 힘이 센 것을 붙잡아 내가 더 유익한 것을 달려 그것을 선택하고자 하는 이 마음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것이 있겠습니까? 세상이 워낙 대형화 큰 것들이 많기에 나의 마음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는 요소가 얼마든지 많이 있습니다. 문명, 문화, 그리고 우리가 지금 직면하고 있는 코로나 시대의 코로나 바이러스, 오히려 이것들이 우리의 큰 장애가 되지만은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보다도 이것이 나의 제1로 여겨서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신앙이 떨어지고 오히려 저해가 된다면 이것 또한 코로나 바이러스를 생각하는 그 마음의 우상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34장 13절에 보면 너희는 그들의 제단을 헐고 주상을 깨뜨리고 그들의 아세라상을 찍을지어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언약을 주실 때에 언약보다도 더 강력하게 강조하고 또한 경고한 것이 바로 우상 숭배였습니다. 하나님의 언약보다도 더 우상 숭배가 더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상 숭배는 결국 하나님을 떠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우리 마음에 있는 우상을 우리는 식별할 수가 있는가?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스라엘 족속과 이스라엘 가운데 거류하는 외국인 중에 누구든지 나를 떠나고 자기 우상을 마음에 들이며 죄악의 걸림돌을 자기 앞에 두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가는 모든 자에게는 나 여호와가 친히 응답하여. 지금 읽은 것처럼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는 것. 구약시대에 아직 성경이 완성되지 아니할 때입니다. 오늘 보고 있는 에스겔 선지자 에스겔 말씀은 지금 이 이야기는 아직 성경이 없었던 때였습니다. 그때에는 선지자에게 찾아와 묻는 것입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 할 때에 방법을 찾기 위해서 노크하는데 히브리서 1장 1절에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모양으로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그래서 두어 장로들이 선지자 에스겔을 찾아온 것입니다. 그런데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장로 두어 사람이 찾아왔는데 에스겔 선지자에게 우리에게 지금 당한 포로가 되어 있던 이 상황, 공포와 두려움에 이 상황에서 언제 이것이 끝날 것이며 언제 우리가 예루살렘에 다시 돌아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며 여전히 바벨론 압제하에 있을 때에 이 문제를 대책을 상의하기 위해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찾아온 이들. 그런데 지금 읽은 7절처럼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였다라는 것을 하나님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부분이 바로 마음의 우상을 식별하는 방법입니다. 목적이 무엇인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 마음을 너무나 잘 아시기에 금세 마음의 우상, 그들이 가지고 있는 이유, 자기를 위하여 내게 묻고자 하여 선지자에게 나온 그들에게 하나님은 지적하고 있는, 자신을 위하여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이것이 바로 우상 숭배다. 그래서 두 번째 십계명 중에 두 번째 계명이 뭡니까? 우상인데 출애굽기 20장 4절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 우상은 나를 위하여 내가 편리한 대로, 내 계획대로 나의 마음을 시원케 할 수 있는 그런 신을 세우는 것이 우상인 것이죠. 성도는 어떤 사람인가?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지 아니하면 우리는 어느 순간 언제나 우리는 전혀 정체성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 맙니다. 여기에서 신실하게 그와 같이 철저한 사람이 되라 라고 하기보다는 그렇게 내 스스로가 하지 아니하면 우리는 너무나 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우리를 늘 강하게 붙들어 줄 수 있도록 말씀 안에서 우리는 늘 고백하면서 그래, 주를 위해 살고 또한 죽어도 살아도 주를 위한 것이지, 내가 이 하는 것이 주를 위한 것인가, 주를 위하여 해야지라는 마음의 생각을 늘 반복하여 내가 하나님 앞에 마음을 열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상이 있는 자는 우상이 바로 우리가 바라보는 눈인 것입니다. 우리 눈은 우리 몸의 등불이라고 한 것처럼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통해 우리는 세상을 대부분 봅니다. 한 사물을 가지고도 보는 관점이 서로가 다른 것은 그 마음에 가지고 있는 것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마치 터널을 지날 때 왜 이렇게 어둡지라고 할 때에 조금은 어둡겠지만은 돌아보니까 내가 여전히 밖에서 터널에 들어올 때 쓰고 있던 선글라스를 끼고 있었다면 더 어두운 것을 느끼게 되는 것처럼 바로 우리 마음의 눈, 우상이 바로 우리 세상을 바라보는 눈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음의 우상의 결과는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가 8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 사람을 대적하여 그들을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하여 내 백성 가운데서 끊으리니 내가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리라. 사무엘상 4장에 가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과 전쟁 가운데 실패하고 패하게 되면서 4,000명이 죽게 됩니다. 그때에 나아갔던 엘리의 제사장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생각하기를 그래, 승리의 상징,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 법궤를 가지고 나가자. 그런데 오히려 잘못 생각된 그의 마음의 우상으로 그들은 더 크게 실패하고 맙니다. 결국 블레셋 사람들에 의해서 법궤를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자기들이 섬기는 신이 있는데 그 다곤 신상 앞에 법궤를 모셨습니다.
그러면 저희들이 더 잘 되고 전쟁에 승승장구하고 행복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신상 옆에 놨던 법궤로 인하여 모든 신상의 목과 팔과 다리가 부러지고 심지어는 독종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성읍이 사망의 환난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사망의 환난을 당해 부르짖으며 하늘에 사무쳐 속히 이스라엘의 법궤를 그들에게 보내자라고 그들이 벌벌 떨게 됩니다. 어쩌면 마음의 우상으로 시작했던 홉니와 비느하스 법궤를 사용하며 그들에게는 어쩌면 속담거리가 되어지고 블레셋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것이 바로 우리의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 그들이 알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8절 읽은 것처럼 마음의 우상의 결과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대적하시고 놀라움과 표징과 속담거리가 되게 한다 말씀하시면서 13절에 기근이 임하게 됩니다. 흉년이 임하게 됩니다. 황폐해지면서 경제적인 어려움이 찾아온 것이죠. 15절에는 사나운 짐승과 17절에는 칼과 19절에는 전염병으로 마음의 우상의 결과를 하나님께서는 보게 하는 것입니다. 심한 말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심판하시는데 14, 16, 18, 20절에 보면 심판은 비록 위대한 의인 노아와 다니엘과 욥과 같은 사람이 있을지라도 자기 가족 그 누구도 구원할 수 없는 상황이 온다라는 것입니다. 가까스로 의인들은 자기 생명만 구원할 것이다라는 것. 다른 말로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의 우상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늘 모실 때에 하나님 중심으로 설 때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 에스겔이란 이름의 뜻은 주께서 힘있게 하시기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정반대로 에스겔 선지자가 가장 힘이 없을 때 세상을 바라보며 조국을 바라볼 때에 아무 힘이 없고 소망이 없을 때 하나님은 그 이름 주께서 힘있게 하시기를 그를 부르시고 사용하심은 이제 용기를 내어 하나님께서 베푸실 은혜 위로를 받으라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강한 경고와 심판 앞에는 반대로 하나님의 백성에게 있어서는 구원이요 주의 날이요 또한 위로의 날인 것입니다. 그래서 22, 23절에 보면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23절에도 너희가 그 행동과 소행을 볼 때 그들에 의해 위로를 받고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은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시는데 이 재앙 앞에서 위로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너희가 알리라. 내가 받는 재앙과 어려움이 아, 이유가 그거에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이 되어지면 그 깨달음이 올 때에 그 순간 위로를 받게 됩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이유 없이 이렇게 재앙을 받는 것이 아니죠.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은 그 순간에 위로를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위로를 두 번씩이나 하나님 강조하시는 것은 택한 백성들에게 진정한 하나님의 재앙은 재앙을 위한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위로와 하나님께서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렇게 하실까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재앙이 위로, 예, 이유 없이 한 것이 아닌 줄을 내가 깨닫게 될 때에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12장 1절에 보면 허다한 증인들이 무거운 죄 벗고 인내로 당한 경주를 하며, 그럴지라도 우리 저와 여러분 주위에 허다한 증인들이 많이 있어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아무리 환난의 날일지라도 나와 같은 상황에 처한 자가 한둘이 아니며, 그럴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던 그 선조들을, 선진조들, 또한 믿음의 백성들을 바라볼 때에 용기를 얻고 하나님께서 결국은 나를 위로하기 위한 것인 것을 돌아볼 때에 힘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마음의 우상은 어떻게 시작이 되는가? 하나님보다도 힘이 더 센 것으로 내 눈에 보이고 내가 느껴질 때에 거기에 쏠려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는 그 요인이 바로 마음의 우상인 것입니다.
또한 내 생각대로 인내하지 못하고 하나님은 더딘 하나님이신 것으로 내가 느껴지고 오히려 내 편리한 대로 선택해서 하나님과 보다도 앞서서 내 마음의 결정을 하고 따르게 되는 이 자체가 바로 마음의 우상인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늘 사도 바울이 말한 말씀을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래, 그리스도인은, 성도는 주를 위해서 살기도 하고 주를 위해 죽기도 하죠. 주를 위해서 잃기도 하고 얻기도 하고 희생하기도 하고 헌신하기도 하고 또한 부끄러움을 당할 수도 있고 주님께서 하셨으니 보여주셨으니 그런 마음을 가지면 하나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새 힘을 줄 줄 믿습니다. 반드시 죄의 대가는 있는 법이요, 외적인 내적인 그리고 경제적인 부분, 전쟁과 또한 질병을 통하여 또한 전염병을 통하여 다양한 방법으로 성경의 역사를 보면 하나님은 이렇게 깨닫고 주께 돌아오기를 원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바벨론 포로가 되어 있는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우상 숭배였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언약보다도 더 소중히 경고하고 우리에게 일러주시는 메시지는 바로 마음의 우상을 버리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14장 전체의 9절의 주제 9절이 바로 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마음을 돌이켜 우상을 떠나고 얼굴을 돌려 모든 가증한 것을 떠나라. 다 떠나면 이룰 것 같지만은 그렇지 않습니다. 내려놓고 버리고 또한 우리 눈으로 보기에 큰 것들 포기하고 하나님 의지하여 내 마음을 남아있을 때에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시고 베푸신 은혜를 체험할 줄 믿습니다. 그 은혜가 바로 예수 믿는 비결이요, 예수 만난 자의 간증이 되는 것이죠. 그런 은혜가 한 주간도 저와 여러분 앞에 함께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